자, 오늘의 메인이죠. 오늘 일주일 동안 연습 경기가 치러졌는데 좀 눈여겨본 부분이 저는 이제 외국인 선수들. 그래서 연습 경기 때 등판한 외국인 투수들에 대한 소식을 좀 모아봤어요. 먼저 롯데 샘슨 선수가 연습 경기 첫 등판에서 4.2이닝 동안 3실점, 스트레일리는 연습 경기 첫 등판에서 4이닝 3실점의 모습을 보였어요. 먼저 샘슨 선수의 얘기를 하자면 연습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결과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5회 경기 내용이 조금 아쉬웠는데 5회 투아웃까지 주자 8명을 내보내고 공을 102개를 던졌어요. 그리고 스트레일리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좀 추웠잖아요. 그런 탓인지 제구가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4이닝 동안 4개의 볼넷, 피안타 4개, 삼진 2개, 3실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아직은 좀 이 두 선수는 좀 물음표이지 않나, 좀 쉽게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뭐 스트레일리 선수보다 샘슨 선수는 그동안의 어떤 이력들이나 어떤 그런 자료들을 봤을 때 기대했던 것보다는 공은 좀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난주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바람이 많이 불고 좀 쌀쌀한 날씨가 있긴 했는데 그래도 좀 뭔가 공 자체가 좀 치기 어렵다, 공략하기 어려운 볼 같다라는 생각이 좀 덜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좀 안타까운 소식으로 먼저 얘기를 해야겠지만 샘 선수가 이제 미국의 아버지 네.
네, 잠시 집에 다녀올 예정이죠.
잘한 결정이고 5월 내내 볼 수는 없겠지요. 2주간의
없겠지요? 뭐야? 말투 왜 저래 갑자기?
자가격리를 마치고 다시 일주일 동안 또 몸 상태를 끌어올린 다음에 올라오면 그렇죠.
그죠? 한 6월 빨라요, 6월.
샘슨이나 스트레일리나 제구에 대한 불안감이 이번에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샘슨 같은 경우는 5회를 못 채운데 102개면은 진짜 많이 던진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스트레일리 선수도 삼성전에서 4회에만 3실점이거든요. 살라디노한테 직구가 볼 판정 받고 나서 이렇게 하는 멘탈 딱 깨진 모습이 정말 딱 눈에 보였기 때문에 그게 정말 안타까웠다. 스트라이크 존 적응이 잘만 된다면 롯데의 연착륙하는 거는 KBO에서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선수는 이제 두산 플렉센 선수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SK와의 연습 경기에서 5이닝 오케이 무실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플렉센 선수도 마찬가지로 타팀과의 첫 연습 경기 등판이었는데 사실 전지훈련 평가전 및 청백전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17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1.59를 기록을 해서 과연 이게 타팀과 상대를 했었을 때 어떨까 이런 궁금증이 있었던 것 같은데 1회 수비 쪽에서 약간 좀 실수도 있고 하긴 했지만 만루 위기를 벗어나고부터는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모습이었거든요. 좀 어떻게 보셨어요?
그날 전체적으로 제구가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플렉센 선수 자체가 그래도 꾸역꾸역 이닝을 좀 막아내면서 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공의 무브먼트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이전에 어쨌든 SK가 뭐 홈런을 6개나 치면서 굉장히 타격감을 좀 올리고 있었고, 그냥 타자들이 좀 애를 먹는 것 같았어요. 근데 만약에 제구가 이제 날이 좋아지면서 제구마저 잘 돼서 들어오면 아 진짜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진짜 잘 뽑았어요. 플렉센 선수가 flex 했다. 일단 그렇게 저는 평가를 내리고 싶은데 너무 너무 잠잠하게 얘기를 했나?
아이, 또 뭐 하나 또 배웠다 또. 아이.
<laughs> 플렉센 선수가 공이 되게 빠르잖아요. 피칭 스타일이 3쿼터가 아니라 완전히 overhand가 되었고 릴리즈 포인트 자체가 굉장히 높은 데에서 형성이 되더라고요. 조금 제구가 불안하더라도 저는 무조건 10승 이상은 거두지 않을까. 제2의 린드블럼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좋은 투수인 것 같아요.
이어서 살펴볼 두산의 알칸타라 선수도 평가전과 청백전에서도 기대를 보이긴 했지만 하필 또 연습 경기에서 친정팀인 KT를 만났잖아요. 만났고 데스파이네 선수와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었는데 5이닝 1실점으로 KT의 타선을 굉장히 잘 묶었어요. 그리고 반면에 알칸타라의 대체 선수인 데스파이네 선수는 3.2이닝 4실점으로 첫 맞대결에서는 좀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 근데 데스파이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가격리 기간 때문에 자체 청백전도 소화를 할 수가 없었고 아직 좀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기는 하지만 어떻게 보셨어요? 이 두 선수의 맞대결?
어쨌든 KT 타선을 상대로 알칸타라가 보여준 모습은 어쨌든 진짜였으니까. 그래서 두산이 되게 강해 보였어요. 아, 저 팀은 그냥 여전하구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데스파이네 선수 같은 경우는 제구력과 이제 베테랑다운 그 경험을 갖췄기 때문에 알칸타라를 버리고 쿠에바스보다 높은 자리를 주려고 해서 뽑은 선수잖아요. 그러다 보니 자기가 시즌을 준비해가는 루틴에 맞게 그냥 연습 경기에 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실점도 많았고 자가격리 기간이 끝나자마자 청백전도 못하고 들어온 결과긴 하지만 데스파이네 선수는 그렇다고 해서 막 흔들리는 모습이나 뭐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데스파이네 선수는 아직 100%라고 볼 수 있는 그 모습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이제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는 단계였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죠. 아직은 뭔가를 판단하기 좀 어려워요. 근데 뭐 이제 기사를 통해 나왔지만 이 선수 팔각도가 이제 그 좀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지켜봐야죠.
실제 시즌 개막했을 때.
이거 던지는 입장에서 진짜 그 릴리즈가 각도마다 잡힌다는 것 자체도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을지 진짜
대단하죠.
그럼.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다음 순서가 에스케이네요.
아, 그래요.
<laughs> 일단 킹엄 선수는 연습 경기에 등판해서 일단은 합격점을 받았어요. 24일 LG전에 선발 등판을 했고 4이닝 무실점으로 합격점을 받았는데 빅리그 출신답게 위기관리 능력도 돋보였다는 평이고 개막전 선발에도 낙점이 됐잖아요. 9위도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laughs> 우리 스피리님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일 거예요.
맞아요.
핀토 선수가 알려지다시피 강속구 투수로서의 위용은 보였지만 제구의 어려움을 좀 겪었습니다. 25일 키움과의 연습 경기에 선발로 출전을 했는데 최고 구속 153km, 평균 구속도 149km가 나왔대요. 근데 볼넷 5개, 폭투도 한 차례 있었고, 근데 이제 염경엽 감독은 나이가 어린 투수고 더 좋아질 여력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덧붙이기는 했는데,
저는 이 모습 있잖아요. 이 염경, 특히 이 한 줄의 문장이 작년에 똑같이 봤는데 염경엽 감독은 나이가 어린 투수이고 더 좋아질 여력이 있다는 이야기 그렇게 뽑았던.
부산 간 그 친구요. <laughs> 부산 간 그 친구요?
예, 맞아요. 익손.
일단 강속구 투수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잘된 케이스가 이제 처음 메릴 켈리, 산체스 이제 1년 동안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산체스 선수만 해도 첫 해에는 그때 딱 터지기 시작하면서 작년 시즌 또 에이스 역할로 또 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이 핀토 선수도 그 반등의 계기가 언제쯤 올지, 다익손이 될지 산체스가 <laughs> 될지는
그러니까 차라리 맞아도 좀 붙어야 된다고 봐요. 공이 그래도 이 스트라이크 존, 이 바운더리 안에서 좀 놀도록 좀 붙는 편이 좀 나아요. 타자와의 승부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자칫 승부가 길어져서 볼넷이 많이 나와요. 차라리 붙어서 맞는 게 난 낫다고 보거든요. 제구가 갑자기 일순간에 확 좋아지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구가 좋은 날이 있고 안 좋은 날이 있을 텐데 어떤 걸 가지고 어떻게 승부할지를 좀 정해야 되지 않을까가 좀 걱정이네요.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에스케이도 작년 1, 2 선발은 김광현 산체스였는데 올해 선발은 이제 킹엄 핀토가 그 자리를 1, 2 선발 해줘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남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뭐 팬들의 바람대로 조금만 적응을 해주면 절대 나쁜 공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으로 살펴볼 선수는 NC의 루친스키 선수인데 이제 또 어느새 KBO 2년차 다운 안정감을 보여줬어요. 지난 24일 롯데와의 연습 경기에 등판을 했는데 5이닝 6삼진 무사사구 무실점으로 호투를 했고 경기 내용에서도 딱히 꼬집을 내용이 없었어요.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지는 모습이었는데 루친스키 선수의 투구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결과적으로 기록이 보여주는 것들을 보면 굉장히 안정감이 있었다. 사실 루친스키 선수 같은 경우 이제 지난 시즌 후반에 좀 보여줬던 모습들이 좀 뭔가 투구폼을 좀 간파당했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약간의 우려를 좀 가지고 봤었는데 굉장히 안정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순조롭게 적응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루친스키 같은 경우는 작년 모습 그대로 한 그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고, 25일 날에 라이트 선수도 등판을 해갖고 4이닝 4K 1실점, 루친스키를 안정적인 이선발로 두고 라이트 선수가 에이스가 되면 충분히 한국 시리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전력이 될 것 같은데,
라이트 선수 같은 경우 이제 저는 이제 문제는 결국 제구거든요. 잘 던질 때 보면 굉장히 이제 폼도 역동적이고 쉽게 쉽게 타자를 상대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제구가 안 됐을 때 싸울 수 있느냐 없느냐요. 그러니까 아까 플렉슨 선수 같은 경우 그 초반에 제구가 안 되고 했는데 어쨌든 그 이겨내고 9위로 이겨내고 싸워서 갔는데 라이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구가 안 될 때 플렉슨 선수보다는 좀 어려워하는 모습을 좀 많이 봤단 말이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산이 부러워요. <laughs>
오늘은
계속, <laughs> 계속 두산이 부러우신데
안 돼. 모든 투수들이 제구가 안 되는 날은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날을 어떻게 넘기느냐가 이제 에이스다, 아니다, 판가름이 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예.
시즌은 깁니다.
그쵸. 삼성의 뷰캐넌 그리고 라이블리 선수가 한 경기에 다 등판을 했었어요. 7이닝 동안 두 선수가 무실점으로 합작을 했습니다. 25일 한화전에서 볼 수 있었는데 뷰캐넌은 4이닝 3K, 뒤이어 등판한 라이블리는 4이닝 4삼진 무실점 호투를 보여줬습니다. 이 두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오랜만에 삼성에서 10승을 달성하는 외국인 투수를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예, 진짜. 삼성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삼성. 아, 두 선수 다 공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너무 괜찮더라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우려감에 좀 휩싸인 어떤 그런 전력보다는 좀 나아 보였어요. 그리고 삼성은 어쨌든 뒤로 갈수록 좀 나아질 수 있는 어떤 여지나 플러스 요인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오승환 선수가 뒤에 어쨌든 절반 이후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고, 그리고 팀적으로도 짜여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예.
저도 느끼는 게 돌풍의 주역이 될 수 있다, 진짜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라는 평을 좀 하고 싶은 게, 막상 연습 경기 까보고 나니까 지금 현재 유격수에도 이혁주 선수 없고 이원석 선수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됐는데도 삼성이 연승 행진을 계속 쌓고 불펜도 굉장히 탄탄한 모습? 괜찮은 것 같아요. 올 시즌에 생각보다 살라디노 선수도 좀 괜찮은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뷰캐넌, 라이블리 다 9위로 승부하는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제구까지 좀 되는 모습이어갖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한화 서폴드 선수도 개막전 선발로 이미 일찌감치 낙점이 됐는데 실전 점검을 가졌습니다. KT와의 연습 경기에 선발로 올라와서 첫 연습 경기 투구를 마친 서폴드 선수는 4이닝 동안 76개의 공을 던졌는데 매회 실점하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어요. 기아의 브룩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하피디님이 또 그 이전 것까지 찾아오셨대요.
이제 브룩스 선수 같은 경우는 21일 날에 삼성전에 등판해서 4이닝 동안 4K 1실점을 했고요. 같은 날 가뇽 선수는 퓨처스리그 KT전에 등판해서 6이닝 동안 9K.
LG 윌슨 선수 좀 살펴볼 텐데요. 준비가 늦어도 역시는 역시다. 27일이었죠. 키움과의 연습 경기에서 선발 등판을 했는데 첫 실전 경기이기 때문에 지난 시즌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만큼은 위력이 아니긴 했지만 그래도 3.1이닝 동안 무실점 기록하면서 역시 이번 시즌 LG의 마운드도 윌슨이 있다면 든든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해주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아까 지금 보아행콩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외인 타자들 뭐 좀 얘기해 줄게요.
좀 인상 깊었던.
수비 좋던데요.
아, 마차도 확실하죠. 예.
마차도가 수비 괜찮던데?
아, 근데 수비 진짜 좋았어요.
수비는 진짜 괜찮아요.
옛날에 그 SK의 그 유격수로 들어왔던 그 고메즈를 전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고메즈요? <laughs> 돌이잖아요. <laughs> 돌글러브로 유명했던 선수 아닌가요?
<laughs> 전혀 생각이 안 나게 잘하더라 마차도는.
<laughs> 아, 마차도는 번즈보다도 훨씬 좋은 수비를 가지고 있었다는 네.
네. 아, 진짜 수비 좋더라고요.
수비력은 좋더라고요.
수비 범위도 넓고 굉장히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깨도 강하고.
그리고 뭐 로맥 선수도 여전히 좀 건재한 모습을.
작년에 사실 좀 걱정되는 모습이 많았었는데 로맥 선수가 지금은 연습 경기부터도 예전 활약하는 모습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이번 시즌 기대해볼 만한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좀 이제 몸쪽 공에 좀 약했는데 어느 정도 좀 코치들과 좀 상의하면서 뭔가 보완을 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 확실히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연습 경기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더 남았죠? 일주일 채 안 남았나?
그러니까 뭐 어쨌든 저기 뭐 다음 주에는 어쨌든 개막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그래도 이제 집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보다 보면 야구장 가는 날 곧 찾아올 거니까 일단 저희는 개막전 재밌게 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저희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아, 그럼요. 곧 돌아올 거예요. 네.
한 주 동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6시 반에 뵙겠습니다. 남은 저녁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해요.